안녕하세요. 풋볼 보헤미안입니다. 공공장소에서 좀 떠드는 게 좀 민망한데 그래서 좀 최대한 목소리를 작게 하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한 지하철역입니다. 언뜻 보면 그냥 별 다를 것 없는 지하철역처럼 비칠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일단 이 지하철역 이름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독일의 수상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빌리 브란트 총리의 이름을 딴 빌리 브란트 플라츠, 광장이라는 뜻인데 U-Bahn으로 올 수 있고요. S-Bahn이 아닌 U-Bahn으로 올 수 있고 되게 S-Bahn이 다니는 그냥 역에 비한다면 조금 작은 느낌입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 시내 중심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의 요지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의 소개는 여기까지로 하고, 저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팬들이 뽑은 12명의 영웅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당연히 차범근 감독님에 대한 얘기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의 레전드들이 기둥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인물입니다. 베르베르거 감독으로서 가장 좋은 커리어를 프랑크푸르트에서 보냈습니다. 그때 당시 리그 최고 성적이 3위예요. 오카 니콜로프 골키퍼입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만 379경기를 뛰었다고 합니다. 브루노 페차입니다. 브루노 페차이 선수는 차범근 감독님과 같이 현역 시절을 보냈고요. 그리고 차범근 감독님이 공격에서 중심적인 외국인 선수로 활동을 했다면 이 오스트리아 출신의 페차이 선수는 수비의 핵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페차이 선수는 좀 비운의 선수기도 한데요. 사실 현역 시절 때 굉장히 저 유럽에서 명망 높았던 수비수 중 하나였는데 은퇴 후에 신부전증으로 작년 만 39세의 나이로 목숨을 달리하게 됩니다. 좀 차범근 감독님도 굉장히 좀 슬퍼했을 것 같아요. 칼하인츠 퀘르벨이라는 수비수입니다. 602경기를 뛰었습니다. 엄청난 출전수인데 프로에 데뷔한 후에 오로지 프랑크푸르트에서만 지금 뛰었고 은퇴 후에는 지도자로서 지금 유스 아카데미에 지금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맡고 계시다고 하니까 완전히 미스터 프랑크푸르트라고 할 수 있겠죠. 우베 빈데발트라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 역시 프랑크푸르트에서 386경기를 뛰었다고 합니다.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에서 지금 현재 수석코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르겐 그라보스키, 이 선수는 서독 국가대표로서는 1974년 서독 월드컵에서 우승 멤버로 활동을 했고 1972년 유로에서도 우승 멤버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켄바워, 게르트 뮬러 이런 되게 유명한 레전드들과 함께 한솥밥을 먹었던 프랑크푸르트를 대표하는 간판 스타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범근 감독님하고 더불어서 공격의 핵심 구실을 했던 선수입니다. 우베 바인이라는 선수인데요. 저는 이 선수는 개인적으로 J리그 우라와레즈에서 뛰었을 때 그때 우라와가 굉장히 좀 밀었던, 글로벌 스타로 밀었던 선수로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베 바인은 프랑크푸르트가 배출한 최고의 미드필더 자원 중 하나로 꼽힌다고 합니다. 저도 좀 생소한 이름이었어요. 이게 이제 알렉산더 슈르라는 선수인데 그렇게 국제적으로 명성을 가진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 팬들에게는 굉장히 큰 선수로 평가를 받는데 이유는 완전히 made in 프랑크푸르트라고 해야 될까요? 커리어를 로트바이스 프랑크푸르트, FSV 프랑크푸르트, 그리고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프랑크푸르트를 연고로 한 크고 작은 클럽에서 활동한 선수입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주장이기도 했고요. 지금 이 슈르는 은퇴 후에 지금 현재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23세 이하 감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이제이 오코차입니다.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나이지리아의 레전드죠. 환상적인 개인기, 진짜 정말 무슨 게임에서나 볼 법한 말도 안 되는 개인기로 수비수를 완전히 무력화시켰던 그런 슈퍼 미드필더였죠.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팬이 이 오코차를 이렇게 선정한 거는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는 가장 볼맛이 나는 선수, 경기를 보면 정말 재밌는 선수, 뭔가 해낼 것 같은 마법사 같은 선수, 그래서 뽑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앤서니 예보아입니다. 가나의 슈퍼 레전드고요. 차후에 좀 더 예보아에 대해 좀 설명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쨌든 앤서니 예보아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에서 1990년대 초반에 활동을 했고 분데스리가에서 2연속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가장 중요한 의미라고 한다면 이 선수가 분데스리가에서 아프리카 선수로는 최초로 득점왕에 오른 인물입니다. 아프리카 선수가 최근에 득점왕에 오른 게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이었던 것 같은데 도르트문트에서 득점왕을 차지하기 이전에 한 20년이 넘도록 유일한 아프리카 출신 득점왕이 바로 이 앤서니 예보아입니다.
베렌트 홀첸바인입니다. 역시 차범근 감독님과 같이 같은 시대를 뛰었던 서독의 레전드고요. 굉장히 뛰어난 득점력을 가지고 있었던 선수로 평가받습니다. 서독의 아인트라흐트뿐만 아니라 서독의 이제 슈퍼 레전드 중 하나고, 앞서 얘기했던 위르겐 그라보스키와 더불어서 프랑크푸르트를 대표하던 쌍홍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명단에 들어갈 만한 인물입니다. 한국에도 여러 번 소개되었던 차범근 감독님이 여기 자리하고 있습니다. 1979-80 유에파컵 우승 멤버로서 당시 헬첸바인, 그라보스키, 페짜이와 더불어서 팀의 간판 스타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4년 전인 것 같아요. 브라질 월드컵 직전에 차범근 감독님과 배성재 캐스터죠. 여기를 방문해서 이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좀 감에 젖었던 그런 모습 방송을 탄 적이 있는데, 저도 좀 뭉클하긴 하네요. 사실 한국의 레전드가 이렇게 한 도시에 이런 영웅으로서 추앙받는다라는 게 뭔가 좀 한국 사람으로서 좀 뿌듯합니다. 이상 뭐 다 소개를 드렸고요. 프랑크푸르트를 통해 독일을 찾으신 축구 팬들은 이 빌리 브란트 역을 한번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래요. U-Bahn역이고요. 뭐 한국하고는 지하철 시스템이 달라서 뭐 티켓이 없어도 이렇게 플랫폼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차범근 감독님의 모습을 보면 자부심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